위대한 스승은 나에게 창작 예술가가 반드시 넘어가야 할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가르쳐 주었다. 나를 넘어섰을 때 비로소 있는 그대로의 삶을 볼 수 있다. 안녕하세요. 극단 둥당의 김광용입니다. 그 이름을 짓게 된 동기는 둥당애라는 게 둥당거리며 놀다 뭐 이런 그 느낌도 있고, 사실 둥당애가 후렴구예요. 어떤 민요의 후렴구. 둥당애 타령이 둥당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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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뭐 이런 민요인데, 활기차게 움직이면서 다른 사람들의 삶에 또 아픈 이들의 삶에 후렴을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둥당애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극단 같은 경우는 뭐 야외 거리극부터 해가지고 초청 공연들이 분명히 진행되고 있는 시간들인데 일이 많이 줄었죠. 모든 연극인들의 고민이 될 것 같은데요. 또 관객들이 지금 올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또 다른 전염병이 올 수도 있다는 전문가들의 진단이 있어요. 그래서 소수가 움직이자. 그 1인극, 1인들이 개인 아니면 두세 명의 배우들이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서 좀 더 작은 규모의 극장도 가고, 어떻게 보면 1인이 어떤 집을 찾아갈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해요.
저희 극단은 2010년 5월 23일에 창단한 극단입니다. 올해로 10주년이 되었고요. 그동안은 저희는 꼭 군산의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을 순회하면서 이렇게 공연하자는 취지로 저희가 첫 공연도 춘천 인형극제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유수의 축제들 또 그런 기관들에 가서 공연을 했고요. 거리극, 그리고 가족극, 역사극 이런 중심으로 공연을 한 극단입니다. 저희 극단은 사실은 단원을 뽑지 않은 극단이에요. 그래서 객원 배우 체제로 사실 10년을 걸어왔거든요. 그러다가 저희가 작년에 아주 젊은 20대 배우들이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사실 모든 거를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근데 저희끼리 각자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워크샵으로 해보자 해서 극작 워크샵도 하고 신체훈련 워크샵도 하고 고전 읽기, 표준어 발음 연습까지 저희가 그렇게 진행을 하다가 코로나 사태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떤 공연을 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관객을 만날 수 있을까? 우리가 좀 패러다임을 좀 확장해보자. 이런 개념에서 나오게 된 이야기가 바로 1인극 워크샵이었어요. 1인극 워크샵은 본인이 모든 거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배우 훈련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또 관객을 저희가 만날 때도 예를 들어서 야외에서 저희 극단의 기존의 공연들은 많은 배우들, 많은 스태프들이 함께 했었는데 아주 소규모로 5개의 공연을 볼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족을 위해서 저희가 공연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리고 또 1인극 공연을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각자 또 카메라로 찍어보고, 그래서 관객에게 궁금증을 유발해서 또 1인극 공연을 보러 올 수 있게까지 만들어 가보자 한번. 이렇게 소규모로 좀 커다란 효과를 주고 또 관객에게 가깝게 더 다가가보자, 그런 의도로 1인극 워크샵을 기획하게 되었고요. 대학교 때 은사님이시기도 한 유홍용 선생님은 전 국립극단 어린이 청소년극 연구소에서 1인극 워크샵을 꾸준히 진행해 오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저희가 모두 서울을 갈 수는 없어서 선생님을 직접 군산에 모셔서 저희가 워크샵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틀을 한다고 해서 공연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저희가 계속적인 또 자기 탐색과 훈련과 그리고 서로 간의 피드백을 통해서 공연을 만들고 싶습니다. 올해 저희 극단은 지금 군산에 굉장히 강아지들이 많이 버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기견 관련한 공연을 저희가 또 준비하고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5개의 공연을 볼 수 있는 1인극 공연, 그리고 저희가 군산의 택견협회에서 연출을 의뢰를 받았는데요. 저희 배우들도 출연을 합니다. 옥구청년 장태성이라는 택견 공연 보실 수 있고요. 또 사이사이 저희가 진행하는, 극단에서 진행하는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숲으로 간 좀 놀아본 우리들도 여러분 앞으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둥당애 올해 10주년인데요. 여러분 코로나 시대에 많이들 힘내시고 저희가 꼭 여러분에게도 위로와 힐링이 될 수 있는 공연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힘내세요.